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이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출시되는 가장 기대되는 입문형 크루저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125X 크루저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놀라운 메탈릭 레드 컬러로 등장하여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효성은 항상 소형 크루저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왔지만 이번 모델은 단순한 리프레시가 아니라 과감한 선언에 가깝습니다. 현대적인 스타일, 개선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하나로 담아낸 매력적인 패키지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외관입니다. 메탈릭 레드 피니시는 단순한 색상이 아니라 빛을 받으면 고급스러운 매트와 메탈릭이 어우러진 깊이감 있는 톤으로 보이면서 바이크를 더욱 프리미엄하게 만들어줍니다. 낮게 깔린 크루저 프로필, 넓은 핸들바, 길게 뻗은 차체 라인은 전형적인 크루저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더했습니다. 크롬 디테일은 최소화하고 다크톤을 적용하여 레드 컬러가 더욱 강렬하게 빛나도록 했습니다. 전체 실루엣은 근육질이면서도 위압적이지 않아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부담 없는 크루저를 찾는 초보자와 숙련된 라이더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프런트에는 원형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어 크루저 특유의 전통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도 야간 주행 시 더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연료 탱크는 라이더가 편하게 무릎을 잡을 수 있도록 조형되었으며 동시에 차체 전체를 따라 흐르는 유려한 라인을 강조합니다. 시트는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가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스티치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급 크루저 중에서는 가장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엔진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효성은 GV 125X 크루저를 단순히 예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실도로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중심에는 공랭식 단기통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전 세대보다 부드러운 스로틀 반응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출력은 선형적이고 예측 가능해 초보자들이 부담 없이 자신감을 쌓을 수 있습니다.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엔트리급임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은 물론 가벼운 투어링에도 대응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힘을 갖췄습니다. 변속기는 오 단 기어박스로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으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출력은 약 십이에서 십삼 마력 정도로 예상되며 수치상으로는 modest할 수 있지만 가벼운 차체와 크루저 지향적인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실제 주행에서는 충분히 즐겁고 실용적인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 진동 억제 역시 크게 개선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핸들링 면에서도 안정적인 섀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넓은 핸들바와 낮은 시트고는 키가 작은 라이더도 쉽게 다룰 수 있게 해주며 크루저 특유의 편안한 포지션은 장거리 주행 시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앞쪽은 telescopic 포크, 뒤쪽은 twin shock absorber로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앞디스크, 뒤드럼의 조합으로 이 급에서 충분한 제동력을 제공하며 초보 라이더의 안전을 위해 combined 브레이크 시스템도 적용되었습니다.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가격입니다. 효성은 합리적인 가격에 세련된 디자인의 바이크를 선보여왔고 이번 모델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공식 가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약 삼천에서 삼천오백 달러 선에서 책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젊은 라이더나 크루저 입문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공식 출시가 예상되며 아시아와 유럽 주요 시장을 시작으로 글로벌 시장에 순차적으로 공급될 전망입니다. 최근 소배기량 크루저의 인기가 도시 라이더들 사이에서 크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은 출시와 동시에 높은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 예약은 공식 출시 몇 달 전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니 효성의 공식 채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효성 GV 125X 크루저 메탈릭 레드 컬러는 단순한 입문형 모터사이클이 아니라 스타일, 실용성, 경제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패키지입니다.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 믿음직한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엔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초보자에게는 첫 번째 크루저로, 숙련된 라이더에게는 도심 주행용 세컨 바이크로 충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효성 GV 125X 크루저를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디자인과 성능, 가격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입문자에게 완벽한 크루저라 보십니까? 아니면 좀 더 강력한 파워를 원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전세계 최신 모터사이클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